아, 아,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일 오늘도 위메이드, 위믹스, 이미르 소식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요. 오늘 다룰 내용 여러분들에게 먼저 설명을 드리면, 오늘 이미르 토큰에서 뭔가 문제 하나가 발생을 했고 그게 조금 수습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 내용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리고 위메이드 플레이가 백육십구억 원 규모의 자사주 소각 공시를 냈는데 이게 또 위메이드 그룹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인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려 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리고 미드나잇 워커스 이야기, 어, 금감원장이 가상자산 자율 규제에 한계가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한번 요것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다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위믹스 가격은 영 점 육사 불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시총 순위로는 백오십이 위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다 할 큰 변동성이 없는 시점인 것이고, 이미르 글로벌 출시가 좀 더 임박하게 되면은 그에 따라 더 큰 변동성이 나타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제 저녁경에 해서 영 점 육육 불까지도 올라왔는데 오늘 낮쯤에서 좀 하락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뒤에 설명드릴 이미르 토큰의 영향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미르 토큰에 대한 부분이 정말 아쉬운 부분이기는 해도 또 수습이 되고 있는 내용이기도 해서 찬찬히 설명드려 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위메이드 주가는 이만 칠천팔백 원 지금 애프터마켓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위메이드 플레이가 자사주 소각에 대한 공시를 내지 않았습니까? 그에 따라 위메이드 맥스나 위메이드에도 이런 기대감이 생기면서 어느 정도 반등이 나타난 것으로 보이고요. 실제로 자사주 소각으로 연결될지는 모르겠으나 뭐 이런 어, 긍정적인 어떤 그룹 내부의 이야기는 분명히 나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레전드 오브 이미르 글로벌이 지금 칠 일 앞으로 다가왔는데 오늘 다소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발할라 트라이얼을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미르 캐시처럼 사전에 레전드 오브 이미르 글로벌을 플레이하려고 과금을 하면 포인트를 얻거나, 그리고 뿐만 아니라 위믹스 staking이나 뭐 사이드 퀘스트나 에스에스에스 챌린지를 통해서 이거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데, 이걸 얻어가지고 어, 많은 사람들이 순위권 안에 들게 되면은 이미르 토큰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일 위가 이미르 토큰 삼천이백 개를 받을 수 있고 십 위 안에 들어야지 오백 개 정도의 이미르 토큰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오늘 원래 이미르 토큰이 지급이 되는 날인데 이 오백 개, 육백 개, 칠백 개를 받으면 안 되는 랭킹들이 오백 개, 육백 개, 칠백 개를 받아갔다는 거죠. 실제로 우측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르 토큰이라는 키워드를 넣어서 글을 찾아보면은 과지급되었다라는 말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요. 보시면은 고마워, 나 오늘 이미르 토큰 칠백삼십오 개 벌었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고, 내가 랭킹 이백인데 뭐 몇백 개 받았다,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된 일인지 살펴보니까는 오늘 이게 과지급되었고, 그에 따라 원래 주당 오만 오천 개 풀려야 되는 이미르 토큰이 무려 십오만 개가 풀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많은 이미르 토큰이 풀리다 보니까 그에 따라 이미르 토큰의 큰 가격 하락이 있었고, 이게 풀리기 전에는 가격이 이 점 이 달러 정도 했거든요. 근데 물량이 풀린 직후로는 일 불이 깨져서 영 점 구사 불까지도 거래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미르 준비하면서 열심히 과금을 하고 여러가지 퀘스트를 하면서 랭킹을 올려서 이미르 토큰 받아가지고 이걸로 뭐하지 기대하고 고민했던 그런 사람들의 경우에는 굉장히 큰 상대적 박탈감에 시달릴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고, 그리고 꽁돈 생긴 이분들의 경우에는 예상치도 못했던 그런 어떤, 어, 보너스를 받은 느낌이었기 때문에 내가 이 이미르에 투입한 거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가져갔던 그런, 어, 일이 일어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 이후로 당연히 뭐 커뮤니티는 난리가 났다 보시면 되겠고요. 어, 글로벌 유저들이 상주해 있는 디스코드에 오전 아홉 시부터 제가 이제 보통 그때, 어, 이 체크할 수 있어가지고 디스코드 들어가서 보니까는 이미 난리가 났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카톡방에도 난리가 났고 운영자도 이미 이 내용을 파악하고 있다, 그런 공지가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것 이후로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피닉스덱스에서 이미르 토큰 거래가 잠시간 멈췄다가 지금 다시 막 재개가 되고 있는 그런 순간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위메이드가 어떤 내용을 밝혔냐면은 과지급된 계정의 경우에는 서비스가 일시적으로 제한이 되었다. 그리고 회수가 완료되면은 대상 계정이 정상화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내가 이미르 토큰을 받아가지고 그거를 시장에 매각을 해가지고 차익을 봤다, 뭐 불로소득을 얻었다라고 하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어, 계정이 정지되는 것이고 그거를 되돌려 놔야지 정상화될 수 있는 그런 조치를 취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회수가 된 이미르 토큰의 경우에는 전량 소각을 해버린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지금 십오만 개가 추가로 풀렸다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재단이 직접 이미르 토큰을 바이백해가지고 토큰의 가치를 보존하기 위한 조치가 시행이 될 거다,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여러가지 서비스의 임시점검, 그리고 이미르 파트너스 서브 옥션 서비스의 경우에는 요거는 임시점검이 종료되었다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건의 경우에는 사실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일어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게임을 굉장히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이런 일억 정도 지른 사람들, 일억뿐만 아니라 수천만 원 지른 이런 사람들이 어, 토큰을 삼천 개, 뭐 천 개 미만 이런 식으로 받아가는데 사백 이, 오백 이에 달하는 분들이 오백 개, 육백 개, 칠백 개 받아가는, 이건 분명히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바로 잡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정식 출시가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 이 일이 지금 순간에 일어난 게 참 어찌 보면은 어, 당연히 크게 아쉬운 일이지만은 어찌 보면 좀 다행스러운 부분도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만약에 이게 출시 직후로 나타났다면은 더 큰 어떤 문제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본격적으로 이미르 토큰의 사용이 또 추가적으로 생겨날 것으로 보이고, 어, 그리고 운영자 권한을 가진 유저들도 이미르 토큰을 근간으로 뭔가 해야 되는 시점인데 그때 이제 이 일이 발생을 했다라면은 더 큰 어떤 어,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사후적인 대처를 보면은 굉장히 보수적이고 정석적이고, 사실 이걸로 뭐 이득을 보거나 좀 기분 나빴던 분들의 경우에는 어, 그나마 이제 해소가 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내용을 들고 온 것 아닌가 싶기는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끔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고, 저는 사실 좀 위메이드를 보고 있으면은 뭔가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큰 실수가 나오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옛날에 뭐 나크 글로벌 때도 그랬잖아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번에 뭐 이미르도 그렇고 뭔가 특정 시기가 될 때마다 불운이 많이 겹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어떤 이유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난지 모르겠으나 위메이드 임직원분들이 좀 더 집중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토큰이나 뭐 엔에프티 이런 것들은 굉장히 민감한 자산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거를 회수하고 정지하는 것도 사실 또 한편으로는 탈중앙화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측면이 분명히 있거든요. 물론 지금 요렇게 처리하는 건 저는 뭐 맞다고 생각합니다만은, 어, 그래서 애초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끔 점검하고 또 점검하는 것, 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어, 저는 또 한편으로 이런 일들을 보면서 하인리히의 법칙이란 게 떠오르더라고요. 한 건의 대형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 스물아홉 건의 경미한 사고와 삼백 건의 사소한 징후가 존재한다라는 통계적 법칙이 있는데, 지금 위메이드가 한 건의 대형 사고, 굉장히 치명적인 대형 사고는 저는 지금껏 없었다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거래 지원 종료나 그 볼트 해킹 이런 것들도 굉장히 치명적인 사고지만은 어, 위믹스라는 프로젝트의 명줄을 끊을 정도의 치명적인 사고는 아니었잖아요. 근데 지금 그간에 일어났던 많은 일들을 생각해보면은 이런 경미한 사고들과 사소한 징후들이 너무나 많았다라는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위믹스 재단이 정말 이 한 건의 대형 사고를 막기 위해 초심으로 돌아가서 더 열심히 자기네들이 하는 일들을 조금 재점검해야 되는 순간 아닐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더더더 좀 심혈을 기울여야 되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요거는 좀 일단락 될 걸로 보이고요. 이미르 글로벌이 출시됐을 때 또 어떤 반응이 나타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요런 게 내용이 공유가 되었어요. 에스에스에스 파트너 서버가 공개가 될 것이다. 요런 공지가 나왔고요. 에스에스에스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미르의 깊은 헌신과 영향력을 보여준 스트리머가 직접 서버의 주인이 되는 마치 이제 파트너스 서버와 유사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다만 스트리머가 이걸 운영할 수 있는 게 바로 스트리머 파트너 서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출도 뭐 일정 부분 쉐어받을 수 있고, 기존의 파트너 서버처럼 어느 정도 지엠의 권한이 주어질 것으로 보인다라는 거죠. 그리고 저는 이런 비제이가 지엠이 되는 서버나 그리고 핵과금 유저들이 지엠이 되는 서버가 꽤나 어, 작동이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 중에 바-, 하나가 바로 데디킴의 사례를 통해서 어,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분이 이제, 어, 위메이드 위믹스 게임뿐만 아니라 다양한 게임을 송출을 하는데, 보통 어떤 게임이 출시되기 이전에 어, 한국에서 먼저 나오는 위메이드 게임 한국 버전으로 이분이 많이 플레이하진 않거든요. 글로벌로 플레이가 되면 본격적으로 진입을 하는 유저인데, 지금 이분이 어, 서버를 낙찰받지 않았습니까? 이 서버를 낙찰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이걸 낙찰받고 내가 지엠이 되고 내 서버가 잘 되면 나도 잘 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게임이 출시되기 전부터 한국 이미르에 들어가서 이렇게 홍보를 뭐 몇 시간씩 하는 그런 일이 나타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 내가 지엠이 된다라는 개념이 그만큼 경제적 이익이 따르게 되니까 내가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게 이런 식으로 사례로 조금 나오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파트너 서버가 많이 나타나는 것, 그리고 비제이 서버가 존재하는 이런 것들을 보았을 때 핵과금 유저들이 더 이 게임에 몰입을 하면서 돈도 많이 쓰고 라인 유저도 막 함께 몰입을 하면서 북돋아주면서 쟁도 열심히 하면서, 그리고 스트리머는 내가 열심히 송출을 통해서 이 게임을 홍보하는 그런 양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것으로 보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회사가 매출로 가져가는 그런 부분의 어, 일부를 비제이와 어, 유저에게 돌림으로써 전체적인 낙수 효과를 키우고자 했다. 전체적인 게임 자체의 매출 규모를 키우고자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꽤나 저는 이게 어, 성공적인 전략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데디킴 보니까. 자, 그리고 오늘 위메이드 플레이가 자사주 소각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게 꽤나 높은 비중이거든요. 지금, 어, 위메이드 플레이의 주식 유통량이 천백만 주 정도 되는데 여기서 구십만 주 소각을 결정을 했습니다. 이거는 유통량 중에 약 팔 퍼센트를 소각 결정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거를 위믹스 홀더들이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면, 위믹스 현재 유통량이 사억 오천만 개잖아요. 여기서 팔 퍼센트면 얼마냐? 무려 삼천육백만 개를 소각하는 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위메이드 플레이 소각은 굉장히 강력한 수준의 공급 축소 효과를 볼 수 있다. 어, 그렇게 이제 우리가 전망하면 되겠고, 그리고 위메이드 플레이뿐만 아니라 지금 뭐 위메이드 맥스도 어느 정도, 어, 반응이 있는데, 이 위메이드 플레이에서 자사주 소각이 그치는 게 아니라 위메이드 맥스에도 이게 이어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또 일정 부분 시장에 반영이 된 것으로 보인다는 거죠. 그리고 위메이드 주가도 뭐 장마감 이후로 사백 원 정도 매우 작은 반등이지만 이렇게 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위메이드 그룹주가 이렇게 위믹스라는 프로젝트도 공급을 축소해 나가는 그런 모델을 짰잖아요. 마찬가지로 위메이드 주식에도 이런 적극적인, 어, 주주가치 부양을 위한 일들을 조금 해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먼저로 위메이드 플레이에 이런 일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게 위메이드 맥스, 위메이드까지도 뭐 다른 형태와 방식이 될 수 있겠지만은 조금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어, 듭니다. 자, 그리고 미드나잇 워커스 스팀 넥스트 페스트가 지난 이십일일 종료가 되었고요. 그리고, 어, 소회에 대한 공지도 나왔습니다. 게임 가격의 경우에는 이십 달러로 책정이 됐다라고 하고요. 당초에 이십오 달러로 계획을 했지만은 전 세계 유저들이 좀 더 접근 가능할 수 있게끔 가격을, 어, 낮췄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클래스 밸런스 및 디자인 방향에 대해서도 설명을 했고, 어, 그리고 어, 지금 미드나잇 워커스 핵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왔거든요. 이런 extraction 장르 게임의 경우에는 또 중국 애들이 좋아하고, 실제로 제가 트위치에서도 보여드렸잖아요. 중국 유저, 어, 삼천 명이 보는 그런 대형 스트리머가 미드나잇 워커스 플레이하는 것도 보여드렸고, 삼천 명 정도가 아니라 뭐 천 몇백 명 보는 애들도 뭐 이렇게 게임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중국 애들이 관심 갖게 되면은 꼭 핵 써가지고 들어온 유저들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미드나잇 워커스의 경우에도 핵이 좀 있었다 보시면 되겠고, 근데 이번에 이 플레이 테스트는 anti-cheat 솔루션 제공업체와의 첫 공식 협업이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손을 맞춰본 거라서 좀 더, 어, 핵의 공격으로부터 취약했던 점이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어, 잘 고쳐나갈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핵이 많다라는 건 게임 자체가 뭐 재밌다라는 증거이기도 하고 많은 유저의 관심을 받고 있다라는 증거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유저들에게 불편함을 주지만은 또 그 불편함을 잘 고쳐내서 핵을 잘 막아내면은 그만큼 유저들이 게임을 쾌적하게 플레이하면서 또 재밌는 재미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증명할 수도 있기 때문에 더 미드나잇 워커스가 더 잘해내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어, 미드나잇 워커스의 얼리 액세스는 십일월 이십일일이거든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뭐 한 달 정도 남은 것이고, 직접 플레이를 해보실 분들이라면 이때 함께 달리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어, 이때 이제 많은 위홀더 분들은 이미르 글로벌을 플레이하고 계실 시기라서 어, 이거 더 미드나잇 워커스에 진입을 하실 수 있으려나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미르 글로벌 출시 이후로 약 한 달이 지난 시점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동 사냥이 되는 순간일 거거든요. 그래서 뭐 병행하셔도 좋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도 듭니다. 자, 그리고 금감원장이 가상자산 자율규제의 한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거든요. 자본시장법 수준의 감독체계 도입 필요성을 밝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대형 거래소와 투자자 집중, 거래량 부풀리기 등 시장 구조적 문제와 제도 개선 필요성이 지적이 됐다라고 하고요. 현재의 유의종목 제도가 실질적인 경고 효과를 내지 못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의 경우에는 우리 위믹스 투자자뿐만 아니라 많은 코인 투자자들이 이미 체감하고 있을 내용이라는 생각을 해요. 내가 그 코인을 이미 매수한 시점에서 유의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은 이거는 도대체 누구를 위한 투자자 보호라는 거죠. 잠재적인 투자자들은 그냥 뭐 사실은 그 어떤 영향이 없잖아요. 다른 코인들을 이미 매수하고 있고 매수할 것이고. 근데 이미 들고 있는 사람은 유의종목 지정으로 인해서 오히려 이차적인 피해가 발생을 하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제도 개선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자본시장법 수준의 감독체계 도입 필요성을 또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 위메이드가 하고 있는 뭐 공시체계, 선공시나 분기공시, 그리고 회계 처리에 대한 뭐 이런 부분들까지도 좀 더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국내의 경우에는 사실 위믹스가 이번에 또 경종을 올리기 위해서 그렇게 거래존 종료가 됐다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만만한 한국 기업이고 위메이드가, 그리고 위믹스라는 프로젝트가 만만한 한국 프로젝트거든요. 이미 이제 한국에서 그렇게 어, 프레임이 씌워졌기 때문에, 그래서 국내 거래소들은 그 막강한 자본력을 앞세워서 정말 프로젝트 위에 군림을 한다라는 거죠. 글로벌과 한국이 글로벌 프로젝트와 국내 프로젝트 잣대를 아예 다르게 들이미는 게 어, 이제 한국 거래소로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여기서 정책 당국의 입김이 분명히 닿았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 가지 법 제도의 어, 개선이 좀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좀 나아질 그런 투자 환경이 조성되지 않을까 하는 어, 일말의 기대는 조금 가질 수 있는 순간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저는 사실 한국 거래소에 대해서는 이런 생각이에요. 상장되면 좋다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뭐 진입도 쉬워지고, 그리고 한 개라도 더 많은 거래소에 상장이 되면은 그게 곧 가상자산의 가격 상승으로 또 연결이 될 수 있고, 특히나 한국인들은 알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위믹스 흐름이 좀 더 나아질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근데 국내에 만약에 상장이 된다라면은 이런 제도가 정비된 다음에 저는 상장이 되는 게 훨씬 더 어, 투자자 입장에서 좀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순간에선 위믹스가 결국 해야 될 일은 프로젝트 자체가 더 커지는 게 저는 중요하다 보거든요. 체급을 더 키워야지 국내 거래소들도 함부로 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순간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고, 앞으로 미래의 불확실성까지도 잘 해결해내는 그런 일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가까이로 있는 이미르 글로벌과 같은 이런 작품들, 그리고 이미르 글로벌뿐만 아니라 이후에 나올 미르파이브나 뭐 나크투나 그리고 그 사이의 여러 이슈들을 잘 해소해 나가면서 위메이드 위믹스가 정말 안정성 있고 어, 꾸준히 상승해 나가는 블록체인 게임 기업이자 프로젝트라는 그런 부분을 글로벌적으로 조금 입증해야 되는 게 어, 중요한 순간이지 않을까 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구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 이미르 글로벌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만큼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의 성과가 나오는지 잘 지켜보도록 합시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화이팅! 가볼게요.